이탈리아 남자 차이점이 뭔가요?
그냥 이태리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말 잘해요.
아.
꼬시려고 잘 잡으려고.
꼬시려고.
네.
꼬시려고.
꼬시려고. 네. 한국 남자들이 부드럽고 그리고 뜨거운 사랑이 있어요.
그래요?
여기 한국 남자 중에서 바로 우리 MC가 이태리 가면 인기가 있을 거예요.
예.
네.
제가 또 이탈리아에서 살고 싶어. 거기에선 멋진 얼굴이래.
아주 인기가 많게 했어요.
Beautiful changes.
한국 말 저희가 조금 어려운 말을 준비해봤어요. 그래서 이게 어떤 뜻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
궁금해요.
네. 자, 첫 번째.
내 알을 낳아도.
내 아들
내 아들.
있어도.
내 아들 있어도.
어때요?
이게 바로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.
아, 진짜로.
여자한테 내 아이를 낳아주세요.
아, 그러시구나.
이거 한번 맞춰보세요.